받으며 서둘러 스쿨버스를 타는 주인공 피터 파커.
That's me.
같은 왕따에게까지 무시를 당하고
Don't even think about it.
짝사랑하는 메리 제인은 남자친구와 앉아 있습니다. 오늘은 반 전체로 유전학 관련 견학 수업이 있는 날이었고 갑자기 인사를 하는 메리 제인. 응, 너 아니야. 견학 수업을 하던 그들은 유전자 결합으로 만든 슈퍼거미에 대한 설명을 듣게 되고
Filistatidae, genus Kukulcania. Spins an intricate funnel-shaped
Change colors to blend into their environment. Can I take your picture?
학과 사진에 사용될 거라고 구라까지 치며 메리의 사진을 찍는
I need one with a student in it.
Sure, yeah.
피터. 그때 유전자 결합으로 만든 15마리 슈퍼거미 중 한 마리에게 물리게 됩니다.
You're just in time for dinner.
학교에서 다녀온 피터는 뭔가 피곤해 보였고 곧바로 자신의 방으로 갑니다.
I gotta crash. Everything's fine.
What's that all about?
알 수 없는 어지러움으로 꿀잠에 들어가는 피터.
This recombination lab, we use synthesizer RNA.
Answers aren't ready.
노먼은 2주의 시간을 버티질 못하고 신체 강화제를 자신에게 직접 투여하게 됩니다.
The data just doesn't justify this test. Now I'm asking for the last.
그때 발작을 일으키는 노먼. 서둘러 동료가 중지하고 실험실 안으로 들어가게 되지만 뭔가 이상해진 노먼에게
Back to formula.
죽임을 당하고 맙니다. 그리고 눈을 뜬 피터는 자신이 달라진 것을 알게 되는데 안 쓰는 게 더 잘 보이는 안경과 프로틴 3통을 먹은 듯한 근육질 몸. 진정 못한 메리 남친과 다이다이를 하게 되지만
I don't want to fight you, Flash.
아무렇지 않게 주먹이 피해집니다. 뒤로도 피해주고 팔을 잡고 나서 명치를 ጧ! 아프겠네요. 그렇게 학교를 나와서는 자신의 몸에 또 다른 변화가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벽을 탈 수 있고 점프력도 상당해집니다. 남친의 차를 보고 가버리는 메리.
여자는 차를 좋아한다는 걸 알게 되고 차를 살 수 있는 돈을 벌기 위해 거미줄 수련을 시작합니다. 그렇게 피터는 큰 힘에는 큰 책임이 따른다는 삼촌의 말을 받들어 자신의 힘을 좋은 곳에 사용하기로 마음먹게 됩니다.
Power comes great responsibility.
경찰을 대신해 정의 구현을 해주는 등 사람들 사이에서 영웅이라는 소문이 나게 됩니다.
This is not a man. My brother saw him building a nest in the Lincoln Center Fountain.
사진을 찍으러 온 피터는 해리와 함께 있는 메리를 보게 됩니다.
MJ,
세상에 믿을 놈 없다더니.
why didn't you wear the black dress?
그리고 그곳에 그린 고블린이라는 괴한의 습격이 시작됩니다. 서둘러 환복을 하는 피터. 첫 번째로 노먼의 회사 관계자를 순삭시켜버리는 그린 고블린. 그렇다면 그린 고블린은 딱 봐도 노먼이. 식사를 하려는 그때
Why, Peter, you're bleeding.
아까의 싸움으로 상처가 생긴 걸 노먼이 보게 됩니다.
Oh, yeah. I stepped off a curb and got clipped by one of those bike messengers.
Oh, let me see.
딱 봐도 자신과 싸웠다는 걸 느낀 노먼.
Oh, my goodness. Oh, that looks awful.
No, it's nothing.
It has come to my attention.
노먼은 갑작스럽게 나가버리고
Are you all right? I'm fine, just fine. Thank you, Mrs. Parker. Everyone I do.
내면에 있는 그린 고블린이 피터를 공격하라고 지시합니다. 피터가 메리를 좋아한다는 걸 모두가 알고 있다는 숙모의 말에
Everybody else knows.
I'll be right back.
뭔가 떠오른 피터는 서둘러 메리에게 전화를 하게 되지만 이미 그린 고블린에게 메리는 납치된 후였습니다.
Don't go up any dark alleys.
정신을 차린 메리는 자신이 어떤 다리의 꼭대기에 있다는 걸 알게 되고 나타나는 그린 고블린. 노래까지 불러가며 아이들이 탄 케이블카를 납치합니다. 그렇게 그린 고블린은 메리와 아이들이 탄 케이블카를 인질로 삼아 피터에게 고통을 주게 되는데 과연 피터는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